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활 쏘는 새 보우새입니다. 어, 어색해. <laughs> 어색해. 예전에 제가 한조 조준선을 지우고 게임 플레이를 하는 컨텐츠를 진행을 했었는데 너무 재미가 없어서 통편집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조금 생각을 해본 결과 오히려 역으로 한조의 조준선을 지우지 말고 한조의 조준선을 정말 이상하게 만들어서 게임 플레이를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한조의 조준선을 진짜 이상하게 만들고 한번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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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안 맞는다. 이거 헤드 아니야? 그렇지. 어. 야, 이거다, 이거다. 어우, 거슬려. <laughs> 에임 거슬려. 진짜 에임이 거슬려. 야, 뭘 보고 쏘라는 거야 지금. 야! <laughs> 어, 뭐야? 뭐야? 야! <laughs> 와, 한조 차이 봐. <laughs> 우리 팀 한조 뭐하냐? 아이고야, 아이고. <laughs> 이분은 또 뭐해? 오케이. 오, 야, 뒤에 차. 아! <laughs> 아, 이게 중앙에만 보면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와! <laughs> 아, 아, 야, 뭐야. <laughs> 야, 뭐야. 야, 타이밍 뭐야. <laughs> 진짜 에임 진짜 그지 같아. 진짜 이런 게 진짜 그지 같은 것 같아.
죽음에는 명예가 따르.
아이고야, 이거. <laughs> 아이고, 야, 너무 부담스럽다 이거.
명예에는
야,
여러분과 함께 일하게 되어 기쁩니다.
야, 이래보면 이거.
반갑.
아, 아, 야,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디바 얼굴보다 더 커 이거. 윈스턴 얼굴만 한데. 아이씨, 뭐야. 그렇지. 비벼. 아주 아주. 아!
아이고. 그렇지. 와자! 죽어라 햄토리! 어, 두 명, 두 명 컷! 야, 햄토리 자르면 돼, 햄토리 자르면 돼. 와, 야, 이거 마무리 못해? 나이스. 어, 나이스. 루시 한 대만. 그렇지! 야, 뭐 보고 쐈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어, 어 나이스! 어, 나이스. 야, 이걸로 이겼어. <laughs> 야, 팀이 잘했다, 근데. 와! <laughs> 야, 왜 팟찌지? 근접에서는 괜찮다. 근데 원거리는 미치겠다. <laughs> 자, 이거는 이전에 나왔던 에임보다는 생각보단 괜찮죠? <laughs> 나이스. 야, 이거 나 노렸다가 거리 짧아서 못 온 것 같은데? 그렇지. 어, 아, 이거 진짜 괜찮다. 호! 아, 머리 아니야. 어, 야. 어. 뭐야? 아, 뭐야? 아, 야, 야. 아, 야, 이걸 터트리면 안 되는데. <laughs> 그렇지. 비벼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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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줘. 용가리! 그렇지! 그렇지, 리퍼 컷했고. 그렇, 아이, 진짜. 야, 쟤 뭐야? <laughs> 아니, 시메트라 뭐야? 아니, 시메트라 자꾸 자기 포탑으로 방어막 삼아. 나는 <laughs> 진짜. 아, 이거 우리 팀원들이 잘 비벼줬다. 아, 궁각 좋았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은 한조의 조금 특이한 그리고 괴상한 에임선들을 한번 해봤는데요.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끝!